이거 계속 말해도 되겠는지 모르겠는데 이걸 알아야 좀 알 것 같아서 뒤로도.
네.
근데 예,
왜냐하면은 네. 성시백이 김구, 김규식 생생현대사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길선의 평양만세를 운영하는 김길선 누님 모셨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평양을 떠나오신 지가 지금 몇 년째죠?
내가 천구백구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에 떠났으니까 이제는 구십오 년, 이천오 년, 이천십오 년 삼 년, 예, 안 됐네요.
네. 아직 삼십 년은 안 됐고 한 이십칠, 팔 년.
한 삼 년 정도 남았네요.
네.
예.
그리고 중국에서 한 이, 삼 년 계시다가 이제
예, 중국에서 정확히 천구백구십칠 년 팔월 십오일에 탈북해가지고 천구백구십구 년 일월 십육일에 내가 왔거든요.
네.
그러니까 구십팔 년, 한 일 년 반 정도 있었어요.
네.
중국에서.
언젠가 저한테 그 남북관계, 해방 공간에서의 남북관계를 이해하려면은 여러 인물들을 들여다봐야 되지만 그 중에서 특히 성시백을 좀 주목해봐야 된다.
예. 예.
거물 간첩 성시백.
아, 대한민국에서는, 아, 이거, 이게 성시백이가, 성시백이가 왜 중요한가 하면, 김일성이하고 성시백이 만난 날이 천구백사십육 년 이월경일 거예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내가 그 날짜가 자꾸 까리까리래요.
네.
군수공업절 십이월 십이일, 국방과학절 유월 이십사일 이런 거 한데 사십육 년 이월 달인가 겨울이었다니까. 그때 성시백이하고 김일성이가 만난 날이 북한 대남 공작원 명절이에요. 대남 공작기관 창립절이에요.
네.
그날이.
이 성시백은 김구, 김규식의 그 남북 연석회의 막후 인물이랄까요?
예.
이 회의가 성립하도록 노력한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유인에 들어간 사람이나 같죠. 북한식으로 말하면. 왜냐하면 이게 성시백이가, 성시백이가 이게 출신이 묘한 사람이에요. 이건 어떻게 보면 김일성이 말을 보면 알아요. 김일성이가 자기가 사십오 년 해방된 다음에 북한에 들어가서 뭐 사십오 년 말에 그때 일본 공산당이 모스크바에 있다가 쫙 되면서 나와서 일본으로 들어갈 때 평양에 머물렀던 적이 있어요. 그 당수가, 음, 이게 나가면서 앞으로 일본, 남조선 뭐 이렇게 해서 이게 뭐 말하자면 국동 지역의 공산권 확장에 대한 이런 뭐 서로 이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상이.
그때는 공산주의자들의 조국은 민족의 조국이 아니라 사상의 조국 소련이었고 일국 일공산당 원칙에 따라서 한 나라에는 공산당 하나만 있는데 그 공산당끼리 연대해서 전 세계 공산화를 이루겠다.
소련, 예, 소련이었으니까. 예. 예.
이게 그자들의 목표였죠.
그래서 일본 공산당 당, 그 당수랑 몇 명이 남, 대한민국을 거쳐서 일본으로 갔거든요.
그때 전병호가 경위, 경위대원이었어요. 김일성 경위분대원. 그래서 그 국비를 보장하느라고 이거 뭐 어떻게든지 국비로 나가야 된다 해서 전병호가 말하더라고요. 그 일본 공산당 한 세 명인가 다 군사분계선 넘어서 가는 걸 그 앞에까지 일본 돈 인 배낭을 대개씩 지고 따라갔댔다.
아, 그 삼팔선 넘기 전까지 쫓아갔었다.
예, 넘기 전까지 그 돈을 날라서 공작 자금으로 쓰라고. 그렇게 돼 나오고 김일성이가 그때 뭐 스탈린한테서 무슨 미션을 받았는지 남조선 간첩망 구성 응당 생각했겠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돼서 사람을 암만 골라도 빨치산 자기하고 같이 일했던 데서 내려보낼 사람이 없는 거예요. 영양관계를 놓고 보나 이거는 중국 공산당의 신세를 져야 되겠다 해가지고 주은래한테 편지를 써요.
김일성이.
예, 천구백사십오 년 말에. 이건 내 말이 아닙니다. 자료에 딱 그렇게 나와 있어요. 사람을 하나 보내달라. 우리가 이제 혁명기지를 북한에 꾸리고 남조선 해방까지 가려면 남조선의 정보망을 세워야 되겠다. 중국 공산당의 정보망의 수장이 뭐 어, 주은래였던 것 같아요. 그때 내가 알기는.
네.
국공합작이고 뭐고 다 주도한 인물이 아니에요.
그럼요.
예, 예.
나중에 총리도 하고요.
거기서 예, 똑똑한 사람이 있으면 좀 보내달라.
주언라이.
그래서 이제 밀사를 보낸 거예요. 주은래한테. 그래서 나온 사람이 성시백이에요. 주은래가 내보낸 사람.
아, 그때는 중국 공산당 소속으로 이제 중국에 있었군요.
예. 중국 공, 중국 공산당 비밀 당원으로서 주은래 수하에서 제일 차, 이 차, 삼 차 국공합작 막후에서 국민 위장하고 장개석 옆에 있었대요. 주, 이 성시백이가.
어, 나름대로 경력이 뭐 화려, 화려하네요.
아, 난돌이에요. 예. 그건 내 말이 아닙니다. 그, 그짝 측에서 하면서 국공합작 실현시키는 데서 이제 주은래 눈에 들었겠죠. 그래가지고 장개석이가 대만으로 철수해 나갈 때까지 따라 나갔어요. 성시백이가.
아, 기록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예, 따라 나갔어요. 그, 그 기록에도 그렇게 돼 있어요. 근데 바로 그 소환해가지고 김일성한테 보낸 거예요. 그래서 김일성이가 뭐 너무 때부터 비밀리 해가지고 자기 집에 자기 나가서 일하는데 김정숙이한테서 연락이 나왔대요. 당신이 기다리던 귀한 손님이 집에 왔습니다. 그래서 쪽지 써서 보냈더라는 거예요. 그때 김일성의 당 그 사무실하고 그 집이 그렇게 멀질 않아서 경호원이 떼가서 주고 왔다 그러더라고요. 그하고 김일성이가 그 오후에 일곱 시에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사료에 딱 그렇게 나와 있거든요.
이거 계속 말해도 되겠는지 모르겠는데 이걸 알아야 좀 알 것 같아서 뒤로도.
네.
근데 예,
왜냐하면은 네. 성시백이 김구, 김규식이 참가한 이른바 남북연석회의의 막후 조정자였다고 그럴까요?
예, 예. 그렇죠.
물론 이제 지시는 소련이 다 했지만 이거를 성립하도록 시, 실무직으로 만든 게 성시백이니까요.
예, 예. 대한민국에서 그렇죠. 남북연석회의 김일성이 조직한 그, 그 해의 명분을 세워주는 역할을 했거든요.
네.
대한민국을 개입시킴으로써. 여기 대한민국 인사들을 개입시킴으로써. 그래서 성시백이 뜩 들어가니까 키가 좀 크고 수염이 더부룩한 사람이 눈이 총명한 사람이 서 있더래요. 그러고 보니까 성시백이더래요. 처음 만났다고. 그때부터 이제 토론을 했는데 그때 남조선에 나가서 정부개혁, 군대개, 그 뭐 대한민국에도 곧 군대가 나올 거 아니에요. 뭐 이런 모든 경제계의 정보망을 구성할 때 대항을 그때 청사진을 편 거예요. 성시백이하고 김일성이가. 그리고 그날을 대남 공작 명절로 세워놓은 거예요.
지금도 북한에서는 그날을 기념하나요?
어, 그렇게 돼 있어요. 예, 그게 천구백사십육 년 이월 며칠이에요.
아, 그러니까 성시백이 유사시에 대한민국을 접수 점령할 마스터 플랜을 짰다.
예, 예, 짰죠. 그하고 더 문제가 제기된 거예요. 공작금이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그러니까 그 성시백이는 그 사상은 환영할 수는 없어도 인성은 훌륭했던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에는. 인격이 훌륭한 게 공산주의에 획가닥 빠져서 따라갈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공산주의자라는 그 공산주의라는 그 이념에 매몰돼서 극악무도하게 논 사람들도 있지만은 어떤 개개인의 인성을 볼 때는 훌륭한 사람들도 있었거든요. 우리는 흑자는 마지막에는 쏙 키웠다 이렇게 보지만은 어쨌든 성시백이는 인격이 좀 있었던 것 같으니까 그건 조국 건설에 쓰라. 새조국 건설에 난 한 푼도 안 가지고 나가겠다. 내가 장개석이하고 친하기 때문에 나는 장개석의 돈을 가지고 장개석의 배를 타고 남조선으로 들어가겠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삼팔 남쪽 여러 번 왔다 갔다 했습니다.
네. 대만에서 들어갔어요. 네. 그건 대만으로 해서 들어갔죠. 대한민국에 올라와가지고 그때 쫙 했는데 그때 남북연석회의 할 때 김구 민, 민족주의자들, 민주인사라고는 안 그러죠.
민족주의자들, 한국 독립당, 네, 임정요원들.
예, 독립당, 예, 그 모든 임정구 말하자면 그때 당시 이민족에서 이름 꽤나 높았던 독립운동가들을 스카우트해 나가는 거 다 위촉장을 이 성시백이가 다 돌린 거예요. 나와가지고.
그게 북한에서는 그건 예술적으로 형상화한 예술 영화가 있어요.
성시백에 대한 예술 영화인가요?
예. 붉은 단풍잎. 거기에 정, 정영명인가 정명현명인가 이름이 그렇게 나오는데 성시백이 대한민국에서 쓴 이름 그대로예요.
그럼 그 영화에도 성시백이 김구 선생님이나 김규식 선생님을 뭐라 그럴까요?
접촉하는 거 다 나오죠.
다 나오나요?
예. 대한민국에 안 들어왔어요, 그 영화.
저는 본 적이 없는데요.
그 영화가 김일성이가 구십 년대 초에, 구십 년대 초에 말에 의해서 나왔댔어요.
붉은 단풍이.
예, 붉은 단풍이 정명학인가 그래요, 이름이. 그게 대한민국에서 쓴 가명이에요. 그 이름 그대로 나왔어요.
그럼 북한에서는 김구, 김규식 선생님이 참여한 남북연석회의 어떻게 봅니까?
예. 그거는 뭐 김일성 내피셜이죠. 어쨌든 자기네가 대한민국 미제 괴뢰 단독정부 선거를 이렇게 배척하고, 어, 남북으로부터 명분이 있는 그 회의라고 딱 그러죠. 대표성을 가진다고 딱 보죠.
그럼 북한에서.